옛것에서 새로운 것을 찾고 전통을 바탕으로 한 자수작품을 만들려는 노력이 우리 주변 곳곳에서 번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여인 특유의 창조성과 멋을 찾아볼 수 있는 전통 자수는 부녀자들의 규방에서 이루어졌고 또 전승돼 왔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 친정어머니와 딸 사이에서 전해진 가운데 가문마다 독특한 법도와 가풍도 함께 이어져 왔습니다. 바늘로 옷감을 꿰매는 바느질에서 유래된 자수는 평수와 이음수, 자련수, 매듭수, 징검수 등이 있으며 자수에 쓰이는 여러 가지 색깔의 실은 바탕천의 두께나 색상에 따라 다르게 해서 조화를 이루게 합니다. 무형문화재 80호 자수장 한상수씨는 40년간 외길을 걸으며 오묘한 바늘과 실의 조화를 전수하고 조상들의 자수 문화를 오늘에 전하고 있습니다. 십장생 자수는 맑고 깨끗한 자연에서 변하지 않고 오래 사는 해, 소나무, 불로초, 학, 사슴 등의 십장생을 병풍에 수놓아 그들과 함께 동화돼 오래 살기를 기원하는 것입니다.